블랙핑크 로제가 유력 씨이오와 비밀연애 의혹을 받고 있다. 이 내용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 사이에서 물의를 빚었다. 하지만 로제나 이 대표는 아직 해당 루머에 대해 확인도 부인도 하지 않은 상태다. 이 이야기는 대중과 언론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온라인에 유출된 사진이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진 속 인물이 로제와 씨이오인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많은 추측과 소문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문에 따르면 이 씨이오는 국내외 비즈니스 업계에서 매우 영향력 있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혁신적인 비즈니스 전략 덕분에 그는 여러 글로벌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의 회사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업 중 하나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씨이오는 비즈니스의 경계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과 지속 가능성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기업의 이미지를 더욱 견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경영 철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비즈니스 업계 내에서 그의 영향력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의 이름이 이번 논란에 언급되면서 많은 이들이 그의 반응과 향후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 전까지 대중의 관심과 추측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진실은 밝혀질까요? 공식 발표를 기대하세요. 이번 논란이 어떻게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팬들과 관객들은 공식 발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즈와 씨이오 간의 관계가 사실인지 거짓인지, 그리고 이 사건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많은 추측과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신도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 말씀해주세요.